AI가 분석한 축구의 세계, 세계 최초로 만나보시죠. TAP TAP! 2021 시즌 프리미어리그 13라운드 preview는 바로 리버풀 대 토트넘입니다. 최근 AI 평균 수치는 다음과 같이 TAP 409 대 257.
여기서 말씀드린 수치인 TAP은 상대방 위협지역 공격 지수로 다음과 같이 상대 위험 지역에서의 볼 터치의 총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TP는 7대 5.7, strength 127대 107, 빌드업 어택 포인트는 72대 54입니다. 토트넘 대 리버풀의 경기는 실질적인 1위 결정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전통이 아닌 전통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크리스마스에 1위를 차지하고 있는 팀이 최종 우승을 가져간다는 것인데요. 다만 코로나 때문에 지난 시즌이 밀리면서 올 시즌이 늦게 시작하게 되었죠. 그래서 크리스마스에 평소처럼 19라운드가 아닌 14라운드만 치루어질 예정입니다. 또한 올 시즌은 굉장히 치열한 리그 내 경쟁 체제에 압도적인 1위 팀도 아직 없기 때문에 예전같이 주목받지 못하는 징크스이긴 합니다. 더군다나 리버풀에게만 3번이나 해당되지 않은 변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 이런 징크스를 떠나서 리버풀, 토트넘의 경기 자체는 6점짜리 매치인 만큼 큰 이목이 집중되는 상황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14라운드 결과까지 최종적으로 살펴봐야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경기 승자팀이 크리스마스 기간 1위에 랭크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이죠. 따라서 전통적인 징크스 측면에서나 걸려있는 승점에서나 EPL 우승 경험이 있는 무리뉴와 클롭은 이 경기를 무조건 가져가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징크스 이야기는 뒤로 하고 먼저 리버풀의 AI 수치를 살펴볼까요? 최근 리버풀은 3경기 동안 409개의 TAP과 7개의 CTP라는 디펜딩 챔피언치고 적은 CTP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2021 시즌 리버풀이 평균 460 TAP, 11.3개의 CTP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면 최근 3경기에서의 전체적인 기록, 특히 CTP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클롭 감독의 대표 브랜딩 라인은 단연 포워드진이기 때문에 다수의 CTP 획득을 추구합니다. 평균 10개 이상의 CTP 충족치가 나와줘야 하는데요. 무리뉴의 토트넘이 적은 TAP과 CTP로 실리를 챙겨가는 방식과 궤를 달리하는 팀이라는 것이죠. 즉, 최근 이렇게 떨어지는 TAP과 CTP 수치를 보여주면서 실제 성적도 승, 무, 승, 무를 기록하며 퐁당퐁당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 때문에 우승권 클럽에게 단순히 승리 못지않게 중요한 연승 행진이 사라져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퐁당 현상대로라면 이번에는 승리를 챙겨갈 차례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간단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직전 12라운드에서 클린시트 행진이 깨지긴 했지만 11경기 무패 행진을 하고 있는 토트넘의 수비력은 여전히 단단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리버풀은 난공불락처럼 느껴지는 토트넘 수비진 공략에 성공했던 팰리스의 무기를 집중적으로 재분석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팰리스는 토트넘 수비진의 최대 취약점인 오리에가 위치한 오른쪽을 상당히 집중적으로 노렸습니다. 토트넘을 상대로 팰리스가 선택한 두 개의 무기는 바로 팀에서 가장 활발한 왼쪽 활동 반경, TAP 지수를 보여주던 에제 자하 콤비였습니다. 이러한 스타일과 비슷한 선수를 리버풀이 준비한다면 기본적으로 자하의 롤을 담당하는 마네를 포함하여 2선 미드필더진 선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4-4-2 시스템을 애용하는 팰리스와 달리 리버풀에서는 기본적으로 4-3-3을 운영합니다. 때문에 미드필더를 배제한 레프트백 로버튼슨과 왼쪽 윙 포워드 마네가 주력 무기가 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리버풀의 무기는 높은 네임밸류 대비 팰리스보다 크게 강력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마네는 코로나 감염 복귀 이후 2달 가까이 무득점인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로버튼슨의 활발한 오버래핑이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해야 하는데요. 그 로버튼슨이 올 시즌 전 경기 풀타임을 소화하고 스코틀랜드 국대 차출 등으로 지쳐 보인다는 팬들의 평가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12라운드 풀럼전에서 기본적으로 수비수 역할을 해야 하는 로버튼슨이 자신의 마킹맨 레이드를 놓치며 실점을 하였는데요. 이 때문에 손흥민을 상대하는 로버튼슨이 오버래핑을 활발하게 하며 공격에 치중할 수만은 없는 상황인 것이죠. 그렇다면 로버튼슨이 체력 저하를 발판 삼아 우리 흥민이는 토트넘 통산 100호 골을 터뜨릴 수 있을까요? 분데스리가의 활약을 포함하여 이미 유럽 무대에서 100골을 넘긴 손흥민 선수입니다. 두 골만 더 터진다면 토트넘에서의 100호 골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최근 손흥민 팬들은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슈팅 자체가 적은 편이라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손흥민 선수는 적은 슈팅 수로도 많은 골을 기록함으로써 SSR 수치에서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후세에 기억되는 것은 높은 SSR 수치가 아니라 몇 득점을 했느냐로 기억이 되죠. 따라서 올 시즌 37.5%라는 쾌조의 슛 감각을 가진 손흥민을 더 이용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탭의 프리뷰였습니다.